안녕하십니까. 밝은해 광장의 김휘종입니다. 북한의 남침으로 시작된 625 한국전쟁이 70주년이 되었습니다. 당시 많은 나라들이 전투부대를 파견했고 의료, 물자, 재정 등을 지원하였습니다. 그들은 한국을 위해 그리고 자유민주주의를 위해 함께 싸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평소에 우리나라를 위해 싸워준 국가 그리고 그 전쟁에서 안타깝게 희생된 세계의 군인들에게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셨습니다. 그래서 해외 순방을 가실 때마다 가능하면 직접 그 마음을 표현하셨습니다. 세계 여러 곳에 한국전쟁 참전을 기념하는 기념비가 있습니다. 그 중에 대통령으로서 해외 순방 시 미국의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비를 두 차례 찾아 경의를 표하셨고 벨기에의 한국전 참전용사비에 헌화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영국의 한국전 참전기념비 기공식에도 참석하셨습니다. 미국과 벨기에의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비는 대통령이 되시기 전에도 방문하여 감사와 경의를 표하신 적이 있습니다. 미국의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비는 2005년 3월에, 벨기에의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비는 2006년 9월에 방문하셨습니다. 그리고 2008년 5월에는 뉴질랜드의 한국전 참전용사비 기념비를 방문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명박 정부 때 대통령 특사 자격으로 유럽을 방문하셨던 2011년에는 네덜란드와 그리스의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비를 방문하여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셨습니다. 특히 박근혜 대통령님께서는 미국의 한국전 참전비 비문에 쓰여 있는 글귀에 깊은 감명을 받으셨다고 하는데 그 비문에는 이렇게 쓰여 있다고 합니다. 국문으로 번역을 하면 알지도 못한 나라, 만나보지도 못한 사람들을 지켜야 한다는 국가의 부름에 응한 미국의 아들과 딸들에게 경의를 표한다. 박근혜 대통령뿐 아니라 이 순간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깊은 감명을 주는 글귀입니다. 이렇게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함께 싸워준 국가와 희생된 군인들에게 빚을 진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마음처럼 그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노력해야겠다는 다짐을 합니다. 대통령으로서 미국과 벨기에의 한국전 참전기념비에 방문하셨던 영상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밝은해 광장 콘텐츠로 3개의 영상으로 새로 편집했습니다. 편집하면서 보니까 영상엔 안 나와 있지만 영광스럽게도 각 현장엔 저도 있었습니다.
먼저 2013년 5월 대통령이 되신 후 첫 해외 방문지인 미국에서의 한국전 참전 기념비에 방문하신 모습입니다. 2013년은 한미동맹 60주년의 해이기도 했는데 대통령님의 한국전 참전 기념비 방문 시 한국전 참전용사들과 역대 한미연합사령관이 그곳에 함께하여 더욱 뜻깊었습니다.
기대요. 경례. Present. 묵념. Moment of silence.
또 오늘도 워싱턴에 도착하자마자 제일 먼저 방문한 곳이 이곳 참전 기념비 공원입니다.
8 years ago when I visited the United
오늘 그때 그 당시에 워싱턴 지역의 참전 용사들께서 같이 오셔가지고 반갑고 감동적인 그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근데 오늘 참전 용사 여러분과 또 역대 사령관님들도 같이 하시게 돼서 아주 더욱 감격적이고 뜻깊게 생각합니다. 올해가 정전 60주년이고 한미동맹 60주년이기 때문에 더욱 그 의미가 각별하게 느껴집니다. 찾는 방문객 수가 1년에 300만 명이 넘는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알링턴 국립묘지를 찾는 분들이 한 1년에 500만 명 되는 걸로 제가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단일 전쟁을 기념하는 공원으로서는 대단히 많은 숫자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우리 한국과 미국 양국 국민들에게 한국 전쟁은 그만큼 자유민주주의의 그 소중함을 일깨워준 잊을 수 없는 전쟁이었고 또 지금까지도 그 아픔이 살아있는 생생한 역사였다는 그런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 한국 전쟁 때 헌신과 희생을 해주신 우리 참전용사 여러분, 또 우리 한국을 지키기 위해서 힘써주셨던 우리 역대 사령관님들께 국민을 대표해서 깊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 국민들은 그 감사함을 결코 잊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날 그 대한민국이 누리고 있는 그런 번영과 자유, 그것은 여러분들이 계시지 않았으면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한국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지켜주신 대한민국이 더욱 자유가 신장이 되고 또 평화롭고 번영하도록, 그래서 국민들이 행복을 누리도록, 또 더 나아가서 한반도의 평화로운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기반을 잘 구축하도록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Again, I thank you.
두 번째는 2013년 11월 벨기에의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비 방문 영상입니다. 기념비 주위로 열을 맞춘 노병들이 박근혜 대통령님께 예를 갖추는 모습이 감동적입니다.
참전협회 부회장이십니다.
예, 그때 와서 다 예, 예,
네, 이쪽 두 분은 다 그때 뵈셨습니다. 2006년에 와서 뵈셨었습니다.
다 그때 와서 뵀던 것 같아요.
Je crois que nous vous avons tous rencontrés la dernière fois.
그때
감사합니다, 대통령님.
제가 2006년도에 벨기에를 방문했을 때 또 이것도 찾았었고 참전용사 여러분도 뵌 기억이 납니다. 그때 뵀던 분들이 여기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Je m'étais déjà rendue à cette place en 2006 lorsque je visitais Bruxelles. Et je crois que certains d'entre vous, on s'est déjà rencontrés lors de ma visite en 2006.
예. 이곳을 대통령이 돼서 이렇게 다시 찾아서 헌화를 하게 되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우리 참전용사 여러분께 우리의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헌신해 주시고 또 희생해 주신 데 대해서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당시에 전쟁 당시에 모로 드 멜렌 국방장관으로 계셨던 모로 드 멜렌 장관님이 이 한국전은 한 나라의 자유를 수호하기 위한 전쟁이다 이렇게 하면서 참전을 지지하셨고 또 국방장관으로는 참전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국방장관직을 내놓고까지 한국에 와서 자유를 지켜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미 제가 왔을 때는 돌아가셨기 때문에 가족분들을 찾아서 감사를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을 두 나라가 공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렇게 우정이 이렇게 깊이 이어져 왔고 또 그런 벨기에와 한국의 깊은 우정은 여러분들이 그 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혈맹으로 맺어진 우리 두 나라의 관계가 더욱 그 우호가 깊어지도록 제 방문을 통해서 그렇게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예, 참전용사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Messieurs les anciens combattants, je vous souhaite tous une très bonne santé à vous.
다시 뵙겠습니다. <laughs>
Merci beaucoup.
마지막 영상은 2015년 10월 다시 미국을 방문하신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다시 한국전 참전용사 기념비를 찾으신 모습입니다. 이날 행사에는 한미 한국전 참전용사를 비롯해 미 육군선 장관, 역대 한미연합사령관, 전 연합사 부사령관 등 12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행사에 유엔군 참전 21개국의 국기가 함께 게양됨으로써 그 의의를 드높였습니다. 영상 초반에 대통령님과 일행분들이 걸어오시는 옆길로 나열된 국기들이 바로 그것입니다. 미국 영상을 끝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응원과 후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힐러리 전 연합사령관님을 비롯한 한국과 오랜 인연을 맺어오신 여러분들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 일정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일 먼저 이곳을 찾아왔습니다. 그것은 어려울 때 우리를 도와주신 여러분들을 잊지 않겠다는 한국 국민들의 고마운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참전 기념비 공원에 연 300만 명의 방문객이 지금도 찾고 있는 것을 볼 때 한국 전쟁은 결코 잊혀진 전쟁이 아니라 지금도 사람들이 기억하면서 그 의미를 새기고 있는 살아있는 역사가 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The fact alone
한국 전쟁으로 시작된 미국과 한국의 양국 간의 우정은 자유민주주의를 위한 희생과 헌신이 얼마나 고귀한 것이며 또 얼마나 위대한 결과를 만들어내는지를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The friendship between
앞으로 한미 동맹을 더욱 튼튼하게 발전시키고 또 대한민국을 세계 일류 국가를 만들어서 여러분들의 헌신과 희생에 보답하겠습니다.
I will be sure to repay your sacrifice and your effort in this world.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